권성동이 오늘 벌어진 윤석열 지지 폭도들의 법원 점거 사태에 대해 묘하게 날카로운 반응을 드러냈습니다. 결국 이번 난동이 윤상현을 비롯한 국힘당 의원들이 뒤를 봐준 일이 아니냐는 소문이 번지자 권성동은 다급하게 긴급 성명을 냈습니다. 실제로 권성동은 윤석열 지지자들이 법원에 난입해 대규모로 폭력을 행사한 것에 대해 단순히 시위대만 탓하기 어려운 상황이라고 두둔했습니다. 게다가 경찰의 대응이 오히려 과했단 식으로 몰아가며 최상목 대통령 권한대행 부총리 겸 기획재정부 장관에게 진상규명을 압박하기도 했습니다. 권 원내대표는 국회 긴급 비상대책위원회 자리에서 구속영장이 발부된 후 난입한 대통령 지지자들이 법원 유리문 등을 부수고 들어간 사건을 언급하며 폭력은 결코 안 된다고 호소한다면서도 경찰이 지나치게 강경했다는 주장을 내놨습니다. 이 과정에서 경찰이 시민을 거칠게 내동댕이 쳤고 카메라가 달린 삼각대를 발로 걷어차거나 바리케이드를 세워 시민들을 밀쳐낸 모습, 또 명찰도 없는 경찰이 현장에 투입된 상황은 납득이 안 간다고 비판했습니다. 이어 최상목 대통령 권한대행에게는 민주노총 같은 다른 집회에서는 볼 수 없었던 경찰의 도가 넘는 강경 진압을 철저히 조사하라고 강하게 주문했습니다. 그러면서도 권 원내대표는 법원이 윤석열에게 구속영장을 발부한 점에 대해 몹시 유감스럽다고 언급했습니다. 내란죄 수사권이 없는 공수처가 윤 대통령 영장을 서울중앙지법이 아닌 서부지법에 신청한 이른바 판사 쇼핑을 했고, 거기다 55 경비단 관인을 공수처가 임의로 대리 날인하면서 을사늑약 같은 수치스러운 역사가 떠오를 지경이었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런데 정작 55 경비단장으로 지목된 어느 대령은 직인 찍는 절차에서 강요나 협박은 전혀 없었다고 밝혔습니다. 그럼에도 공수처의 대리 날인을 마치 을사의학에 비유하며 과장한 것입니다. 권 비대위원장은 이 자리에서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표를 겨냥해 현직 대통령에게 적용했던 잣대면 야당 대표 또한 똑같이 구속해 수사해야 맞지 않겠느냐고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재작년 이재명 대표가 영장심사를 받을 때 법원은 제1야당 대표로서 방어권을 존중해야 한다는 이유를 들어 구속영장을 기각했는데 조국 전 의원도 2심에서 실형을 선고받고도 법정 구속되지 않았고 당 창당과 선거 출마까지 했다고 하면서 이재명 대표는 무려 8개의 사건에서 12개의 혐의로 4건의 재판을 받고 있는데 만약 범죄 사실이 확인된다면 당연히 구속되어야 한다고 으름장을 놓았습니다. 그렇게 사법정의가 중요하다고 입에 달고 살면서 왜 나경원은 5년째 재판을 질질 끌고 있느냐고 꼬집기도 했습니다. 현 국회의원 중 가장 오래 재판을 끌고 있는 것 아니냐며 정작 자신들은 이런 부분을 전혀 신경 쓰지 않는다고 비판한 것입니다. 그러면서 애국심 넘치는 분들에게 감사한다고 운을 떼며 이미 윤상현 국힘당 의원이 서울 서부지방법원 앞에서 일어난 사태를 사실상 부추긴 것 아니냐는 의혹이 강하게 제기되고 있다고 했습니다.
123 내란 사태 이후 윤석열 대통령을 지키려던 윤 의원이 극우 아스팔트 세력과 밀착해오다 결국 사고를 터뜨렸다는 건데 2차 내란이 현실화됐으니 윤석열과 그의 오른팔들 그리고 폭력에 가담한 극우 폭도들 모두 긴급 체포해 평생 죗값을 치르게 해야 한다고 외치는 이들이 많습니다. 이에 동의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확실히 의사를 밝혀달라며 이렇게 품격 있게 저항해보자고 호소했습니다. 이번 폭동은 단순히 기물을 파손하고 시끄럽게 날뛴 정도가 아니었습니다. JTBC 취재진이 폭도가 법원 안으로 들이닥칠 당시를 밀착 취재한 결과 영장 발부 판사를 찾아서 청사 7층에 위치한 판사 개인 집무실까지 뒤지는 모습이 생생히 포착됐습니다. 구속영장 발부 여부가 결정나기 전부터 윤 대통령 지지자들은 영장 심사를 담당한 판사의 실명을 공개적으로 거론하며 법원 울타리를 두드렸습니다. 그리고 영장이 실제로 발부되자 법원 정문 앞에 있던 극렬 지지자들이 흥분 상태로 돌변합니다. 청사 내부 진입을 막으려던 경찰관이 얼굴을 맞고 피를 흘리는 장면도 목격됐습니다. 새벽 3시 20분 JTBC 취재팀은 일부 극렬 지지자들이 법원 후문 쪽으로 돌아가 담장을 넘는 순간을 카메라에 잡았습니다. 담 안으로 들어간 이들은 법원 건물의 유리를 부수기 시작했고 심지어 경찰 방패를 빼앗아 창문을 깨는 도구로 사용했습니다. 깨진 창으로 들어오라라는 고함도 들렸습니다. 더 와야 돼 라는 소리가 울려 퍼질 정도였습니다. 현장을 촬영하던 JTBC 기자들도 사태의 내부 상황을 보도해야 한다고 판단해 함께 들어갔습니다. 계단을 통해 위층으로 몰려가는 이들 사이에는 경찰 방패를 들고 이동하는 모습도 보였습니다. 형사대법정이나 영장심사 법정 등이 있는 법원 핵심부인 3층까지 난동이 이어졌고 벽시계에는 새벽 3시 28분이 또렷이 찍혀 있었습니다. 한 남성은 소화기로 유리문을 여러 번 세차게 내려쳤고 또 다른 인물은 영장을 발부한 판사를 찾느라 고함을 질렀습니다. 어떤 무리는 더 높은 층으로 계속해서 올라갔습니다. 취재진도 그 뒤를 쫓았는데 판사 개인 집무실이 모여있는 7층까지 사람들이 몰려간 것을 확인했습니다. 사건 기록과 판사의 사적인 물품 등이 있는 원래 외부인이 함부로 출입할 수 없는 곳이었음에도 최운경 판사를 색출해야 한다며 일대 수색하듯 올아다녔습니다. 판사의 이름을 헷갈려 부르는 모습도 나오고 차민정민, 이건 갖고 사야 되는 거 아니야, 또 써야죠 뭐 같은 어수선한 말까지 난무했습니다. 저 안에 숨었을 수도 있으니 발로 차보자, 문을 부수자 는 식으로 집무실 문을 마구 발로 걷어차며 부수고 빈집 털이하듯 침입하기까지 했습니다. 어떤 사람은 한 손에 소화기, 또 다른 손에는 쇠파이프를 들고 있었고 또 다른 남성은 다른 판사 집무실 문을 거칠게 발로 차 부수는 행동을 서슴지 않았습니다. 취재진이 다시 아래층으로 내려왔을 때 2층에 있던 대형 거울이 바닥에 떨어져 산산조각 난 광경이 눈에 들어왔습니다.
1층을 내려다보니 이제서야 경찰이 배치되고 있었고 경찰이 접근하는데도 어떤 남성은 민원 서류 작성대를 부수고 유리 선반까지 연달아 부셨습니다. 새벽 3시 35분경 취재팀도 1층으로 내려와 경찰에게 JTBC 소속임을 알린 뒤 현장을 빠져나왔습니다. 우리 윤상현 의원님이 새벽에 서부지법 앞에 계셨는데 라는 취재진의 질문에 윤 의원 측은 아침에 이미 입장문을 냈으니 그걸로 가름하라 며 즉답을 피했습니다. 폭력 사태를 국민의힘이 선동했다는 비판에 대해서도 그게 무슨 선동이냐며 발끈했고 기자를 하더라도 근거 있는 팩트를 갖고 물어야 한다고 몰아붙였습니다. 주사 행위 관련 지적에 대해서는 이미 인정하고 사과했다는 말로 넘어갔습니다. 뒤이어 나온 사법부 측의 브리핑은 참담한 심정을 그대로 보여줬습니다. 30년 이상 판사 생활을 하면서도 이런 사태는 상상도 못 해봤다며 법치주의 자체를 전면 부정한 중범죄라고 규정했습니다. 헌법에 명시된 절차 안에서 모든 것을 해결해야만 나라가 유지된다는 점을 강조하며 경찰관과 법원 직원들이 부상을 입은 것에 위로를 표했습니다. 법원으로서는 하루빨리 사법 절차를 정상화해 혼란이 최소화되길 바란다며 직원과 판사들의 안전을 위해 강화된 보호 조치를 고민 중이라고도 밝혔습니다. 차 부장 판사의 건강 상태에 문제는 없느냐는 질문에는 접촉하고 있다며 지금까지는 큰 이상이 없다고 전했습니다. 또 피해 현황을 파악해 오후쯤 대책을 발표할 계획도 있다고 했습니다. 1층뿐 아니라 여러 층에서 기물 파손 흔적이 발견됐다면서 정확한 층수는 추후 조사가 필요하다고 했습니다. 동시에 현직 대통령의 구속 결정은 헌정사상 초유의 일이라며 비통함을 토로했습니다. 현행 형사소송법은 모든 피의자가 불구속 상태에서 수사받아야 한다는 원칙을 두고 있는데 이번 결정이 무죄 추정과 피의자 방어권 보장을 무너뜨렸다는 주장입니다. 직무가 정지된 대통령이 실질적으로 가택연금 상태였고 내란 관련 수사도 이미 마무리 단계여서 증거 인멸 우려가 없는데 굳이 영장을 발부했어야 했느냐는 점도 언급됐습니다. 재작년 이재명 대표 사례를 들며 당시에는 제1야당 대표라 영장을 기각해놓고 지금은 왜 이렇게 차별적으로 적용하느냐고 공격하기도 했습니다. 조국 전 의원은 2심에서 징역형을 받고도 구속되지 않았고 반면 윤 대통령은 직무가 정지돼 있다 해도 바로 구속해버린 점이 형평성에 어긋난다고 지적했습니다. 어전을 영장심사 과정에서 시위대의 과격 항의가 있었지만 이는 대통령을 위해서도 절대 도움이 되지 않는다는 말도 덧붙였습니다. 폭력과 폭력은 서로를 부르고 격화된 갈등은 결국 히틀러 같은 최악의 독재자로 귀결된다는 역사적 예시도 들어가며 물리적 충돌은 이제 그만두라고 당부했습니다. 국민의힘은 어떤 폭력에도 반대한다며 특히 어제 경찰이 강압적으로 시민을 쓰러뜨리고 카메라 삼각대를 걷어차고 이름표 없는 이들이 나돌아다닌 걸 두고 최상복 대통령 권한대행에게 민노총 때와 다른 과잉 진압을 철저히 조사하라고 재차 압박했습니다. 이후 열린 최고위원회 비공개 간담회에서도 새벽의 서부지법 난동은 사법부를 뒤흔드는 용납 불가 행위라고 규정했습니다. 국가라는 공동체가 해야 할 일 중 하나가 치안을 통한 질서 유지인데 이번 사태는 민주공화국의 근본을 뒤집는 심각한 사태라는 겁니다. 그러나 이 혼란이 새로운 출발을 위한 진통이라고 할 수도 있다며 지금까지 수많은 위기를 국민의 힘으로 이겨냈듯이 이번에도 국민의 저력으로 무너진 희망을 되살리고 더 나은 내일로 나아갈 거라고 강조했습니다. 고통스럽지만 이 또한 성장의 원동력이 될 것이라는 낙관론도 내비쳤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는 윤석열과 김건희 그리고 그를 지탱해온 오른팔 세력까지 모두 낱낱이 처벌하고 탄핵을 끝내 관철해야 한다고 목청 높이는 분들에게 함께 마음을 모아달라 부탁드립니다. 동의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서 여러분의 열망을 보여주시기 바랍니다.